자, 이번에는 메커니즘에 관련된 자, 그런 문제로 자, 지문부터 볼까요? A와 B가 반응해서 C가 생성된 반응 나와 있고 화학 반응 시은 이와 같이 됐고 그 다음에 메커니즘 있는데 오, 얘는 뭐 깔끔한 문제네요. 속도 결정 단계가 이제 1단계, 슬로우가 1단계죠. 그러면 여기가 바로 속도 결정 단계이다. 함과 동시에 바로 속도식 V는 V1과 똑같다. 바로 뭐가 되죠? K2. 그 다음에 A에 대해서 1차, B에 대해서 1차. 바로 이것이 되겠죠. 뭐 고민할 거 없이 바로 끝나버렸네요. 자, 그런 다음에 밑에 봤더니 T에서 초기 농도 각각 A0, B0일 때 강철용에 반응할 때 B의 농도가 절반까지 될 때까지 걸린 시간을 T, 반감기죠. 반감기. 반감기. B에 대한 반감기가 T라는 거예요. B에 대한 반감기. B에 대한 반감기가 T초래요, 지금. 자, 그런 다음에 옳은 걸 골라라 하면서 그러면서 첫 번째 전체 반응차수는 2차다. 맞았죠? 자, 그 다음에 K1은 K2부터 K4까지 더한 거가 아니라 바로 뭐예요? 그냥 K1은 K2랑 똑같은 거죠. 자, 이게 바로 여기 전체 반응식에 의하면 K1 곱하기 A에 대해서 1차, B에 대해서 1차 이거죠. 그래서 K1은 K2랑 똑같다 해야 되니까 틀렸고, 그 다음 마지막 디귿번 B의 농도가 매우 크다. 자, 디귿번이 바로 유사 1차, 유사 2차 이 얘기죠. 그러면 K2 그 다음에 곱하기 A에 대해서 농도가 매우 큰 거, 얘는 반응한 동안 내내 농도 변화가 거의 없다. 사실상 상수 취급, 즉 K2 곱하기 A의 초기 농도, 이거를 K prime으로 치환시켜버리자고요. 이걸로 치환시켜버리면 속도식 V라는 것은 K prime 곱하기 B에 대해서 1차가 되고 그 다음에 반감기. 반감기는 굉장히 쉬워지죠. 이렇게 되면 반감기는 어떻게 되더라? 반감기는 K prime분의 ln2, 즉 뭐예요? K2분의 ln2 하면서 K prime이 바로 K2, 그 다음에 곱하기 A의 초기 농도분의 이거였죠. 그래서 ln2 하면서 디귿번 분모항은 맞았는데 분자항이 틀렸네. 그쵸? 그래서 디귿번도 틀렸다. 답은 기역 하나 1번 되겠어요. 됐죠? 자, 여기 디귿번에서 별표해야 되죠. 이런 거 유사 1차, 유사 2차 이런 거 놀래지 말고 뭐 이젠 잘 풀겠죠, 다들. 자, 이런 문제는 완전 난이도 점수 주는 문제니까 잽싸게 풀고 지나갈 줄 알아야 된다. 됐어요.